자, 오늘은 내용 일치를 합니다. 내용 일치 문제는 기본적인 우리가 문장을 풀어감에 있어서 분위기, 심경 다음으로 많이 맞을 수 있는 문제다. 놓치면 안 되는 문제예요. 답은 또 후반부에 나와. 3번, 4번, 5번에 나오기 때문에 찍어도 우리가 확률을 50%를 가지고 찍을 수 있는 문제다. 그러니까 자신감을 가지세요. 단, 내용일치 문제가 실장적으로 공부를 좀 못하는 학생들한테는 쉬워요. 왜? 지문과 답지, 그 문제지와 선지해가 비교를 해보면 되기 때문에. 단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것. 이게 하나 흠이기 때문에 나중에 우리가 푸는 전략도 가질 수 있어야 돼요. 알겠죠? 단, 내용일치 문장은 뭘 물어본다? 글 속에 담긴 사실이나 정보를 이해하고 있느냐라는 문장으로서 주되게 나오는 문장은 설명문이나 일화문이 나와요. 비율은 8대2 정도로 설명문이 많이 나온다. 알겠죠? 그러면 답을 어떻게 보냐? 그러면 문제를 읽을 때 우리가 이런 학생도 있어요. 선지만 가만히 봐요. 답지만 1, 2, 3, 4번만 다 보면은 내용이 다른 게 하나가 있어. 이렇게 해서 찍는 사람도 있는데 이런 오류는 정말 시간이 없었을 때 우리가 찍는 거고요. 답지와 문제를 같이 번갈아 보면서 우리가 공유를 해야 된다. 알겠죠? 자, 형태로는 일치하는 문장과 일치하지 않는 문장 두 문장이 나옵니다. 자, 그럼 해결 포인트는 어떻게 하냐? 항상 우리가 글을 읽을 때 문제지의 첫 문장을 읽는다. 그러면 일화문이 나오든 설명문이 나오든, 자, 첫 글은 우리가 보는 내용 일치의 문장은 두괄식의 문장이 가장 많아요. 알겠지? 두괄식과 양괄식의 문장이 가장 많은데 그 중에서 비율은 두괄식이 90% 정도 차지한다고 보면 돼. 그러면 첫 문장을 우리가 읽어보면 이 문장에서 핵심어를 찾을 수 있고 무엇에 관한 글인지를 알 수 있을 거란 말이지. 그러겠죠? 두괄식이나 양괄식이니까. 자, 그 문제를 보면서 우리가, 자, 또 하나 좋은 건 뭐냐면 첫 번째 문장은 답지에 나오지 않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을 읽고 답지를 읽으려고 하면 안 돼요. 하나의 공식 포인트를 알려줬죠? 우리가 그걸 모르면 첫 문장 읽고 답지 선택한데 첫 문장을 읽고 나서 그 다음에 포인트가 그 다음 단락에서 어떻게 답지를 읽어보면 첫 문장의 내용과 이제 답지의 내용을 같이 비교하면서 이 글의 내용을 우리가 어느 정도 알 수 있겠죠? 두 번째, 본문의 내용과 답지의 내용을 비교하면서 읽는다 이거죠. 자, 첫 문장에서는 우리가 뭘 본다? 이 글이 무엇에 대한 글인지를 판단하고, 자, 1번을 읽으면서 이 글의 연관성을 따지겠죠. 연관성을 따지는데 1번, 2번은 답이 아닐 확률이 농후하다. 답일 경우도 있어요. 아닐 경우가 농후하기 때문에 한 문장 읽고 1번을 보면서 이 글이 무엇에 관한 글인가를 우리가 추론을 하고, 그 다음에 이만큼 읽었어.
이렇게 읽었으면 다시 2번을 보면서 2번도 이 글의 연관성의 글이다 이거지. 알겠죠? 그래서 글의 내용을 판단하고 세 번째 문장은 어떻게? 자, 3번하고 4번을 우리가 주의해서 문제지를 선택해야 된다. 알겠죠? 간단하게 설명했지만 1번이 나와 있고 2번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1번, 2번, 3번, 자, 4번의 형태로 나와 있는 게 기본적인 문장의 패턴인데 문제를 읽어보니까 1번부터 읽어요. 1번 읽고 2번 읽었어. 근데 2번이 여기 나오지 않고 2번이 여기 나와 있어. 밑에가. 알겠지? 그러면 3번, 4번은 존재해? 존재하지 않아? 존재하지 않아요. 이 문제는 어디 가냐면 다시 올라가 있어. 다시 3번, 4번이 있어. 알겠죠? 그러니까 순서대로 읽는 게 가장 중요해요. 순서대로. 이해됐어? 그러면 3번, 4번 중에 이렇게 올라가 있는 문제가 답지인 경우가 있다. 또 하나는 어떤 형태냐? 문제를 읽었는데 1번을 읽었어요. 1번은 답이 아닐 확률이 높고요. 그래서 1번 이만큼 읽었어. 자, 2번 읽어보니까 2번이 있어요. 이렇게 하자. 2번. 자, 3번이 있어요. 4번만 올라가 있다. 올라가 있는 놈이 답이야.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농후하게 답인데 해결 포인트 2로 가니까 우리가 하나의 포인트를 더 안다 이거지. 왜? 주제나 우리가 주장이나 목적이나 요지, 빈칸을 채울 때 우리가 항상 선택했던 게 뭐다? 연결사 부분을 우리가 선택했죠. 그럼 우리도 답을 지금 자 129번, 1번, 2번, 3번, 4번 종류의 우리가 볼 건데 이 문장들의 형태가 어떻게 생겼냐면 문장이 올라가죠. 올라가 있는 문장은 연결사 주변에가 있더라 이거지. 알겠어요? 그래서 대부분 연결사가 나와 있어. 전원관계의 연결사가 나와 있다. 자, 문장을 읽었는데 만약에 시간이 없으면 이렇게도 풀 수 있어요. 만약에 시간이 없으면 첫 문장을 안 읽고 보니까 자, 연결사 however 같은 게 있다. 여기 앞뒤에 나와 있는 내용이 무엇이냐를 보고 답지 그 선지만 보고 풀어가도 괜찮아요. 단 선지는 몇 번을 보겠다? 3번, 4번 중에 선지를 보고 앞뒤 문장을 비교해 보겠다. 그럼 다시 하나 결론이 나와요. 풀어가는 해결 포인트 두 번째. 첫 문장에서 뭘 본다? 이 글이 무슨 글이냐? 핵심을 찾아서 읽었겠죠? 두 번째는 1번을 보면서 문장을 좀 더 아, 이렇게 풀어가는구나 라는 선택하겠지? 자, 2번을 보면서 이제부터 맞춰봐야 되죠? 근데 3번, 4번을 보니까 해결제가 안 나와 있다. 그런데 보니까 연결사가 있더라. 이 문장을 보니까 연결사 앞뒤에 3번, 4번이 있더라. 이 문장 자체를 유의해서 우리가 풀어보셔야 된다고. 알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유형별로 내가 문제를 어떻게 접근하는지를 가르쳐 주는 것은 이대로 풀어라는 게 아니라 시험장에 실질적으로 들어가 보면 지금의 피부하고는 우리가 느끼는 이 느낌하고는 굉장히 다르다는 거야.
알겠죠? 여러분이 시험장에서 나오면 나는 그 문제지를 보고 이렇게 평가를 해요. 평가를 하는데 내가 보는 이 느낌하고 여러분이 시험장에서 보는 느낌하고는 굉장히 틀려. 왜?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공략 포인트를 가지고 들어가지 못하면 다 읽어야 된다는 거지. 아니면 아는 단어만 찍어야 된다는 거지. 이해됐어요? 자, 내용 일치는 가장 중요한 게 첫 문장 읽는다. 두 번째, 1번하고 비교한다. 알겠죠? 답은 밑에가 있다. 알겠지? 읽어보는데 하나, 둘, 셋. 존재하지 않는 문장은 올라가게 돼 있다. 이런 게 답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두 번째, 올라가 있는데 잘 모르겠다. 그러면 연결사 주변에 올라가 있는데 잘 모르겠어. 두 개가 헷갈려. 알겠지? 해석이 잘 안 돼. 그러면 접속사, 연결사 옆에 있는 게 답이다 라고 포인트 찍으세요. 알겠지? 그 다음에 하나 더 본다면 이 문장이 나와 있지. 디테일하게 물어보는 문장이지. 해석을. 그러면 우리가 단어만 보고 몇 단어 봤는데 찍을 수 있죠. 그래서 내는 어떻게 시험을 내는 이게 주관인들은 어떤 표현을 쓰냐면 가정법 같은 걸 쓰겠지. 가정법이 있는 문장은 어떻게 현재 사실과 반대죠. 알겠지? 부정어가 있는 문장은 내가 느끼는 느낌하고 틀리겠죠. 그래서 이런 포인트, 가정법하고 주의해야 할 부사들을 우리가 잘 하라. 알겠죠? Not till 그러면 뭐뭐 할 때까지는 아니다. Nothing but 단지 뭐뭐에 불과하다. 이런 뜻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 쓰지 않고요. Almost not 했어요. 거의 뭐뭐 하지 않다. 알겠지? Not any 하면 하나도 뭐뭐 아니다. 이 말이겠지. 그래서 부정어 부사를 우리가 표현을 암기해 놓고 이런 문장들이 있다 그러면 이런 표현 옆에가 답이 나와. 왜? 이것은 내용 일치는 구문도 물어보고요. 얘가 디테일하게 해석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보는 거야. 됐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내용 일치는 문장은 뭘 물어본다? 사실적인 정보 내용을 물어본다는 거지. 사실적인 정보 내용을 물어보기 때문에 일단은 이 글이 무엇에 대한 글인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연결사가 중요하겠죠? 그치? 근데 하나하나 읽어가면 우리가 답을 찾을 수가 굉장히 편하겠지. 그러니까 1번, 2번에서는 준다, 안 준다? 대부분 안 준다. 주는 경우는 1번, 2번 쭉 나와 있고요. 마지막에 올라가 있는 문장들. 알겠지? 그런 형태들이 나와 있다 라고 생각하시고 접근 포인트를 가지자. 알겠죠?